안녕하세요. 어제도 제가 부조화 얘기를 했고, 오늘도 또 다른 이제 특히 이제 우리나라 가곡에, 현대 가곡에 대한 그 부조화를 얘기하기 위해서, 아, 우리나라에 서양 음악이 들어온 지가 백 년이 넘었죠. 네. 음, 우리 가곡에는 여러분이 많이 아는 그 뭐, 뭐, 봄의 교향 아기 뭐 이런 노래들, 뭐 세모시 옥색치마 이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얘기하는 가곡은. 하, 그런데 여러분들이 많이 아는 곡 중에서 그 영어식 액센트, intonation. 어, 영어는 여린 얘기가 많아요. I love you. Repeat, please. I love you. 미국 사람처럼 기분을 가지고 하세요. I love you. I love you. 어디가 커요? 그리고 어디가 높아요? 그렇지요? 아이가 세요? 아니요. 아이가 안 세요. 어른이 세요. 제가 어제 애국가 얘기했죠? 네. 그거는 갖춘 마디 안에 넣어놓은 거예요. 오늘은 여린 내기. 그거 이상하네, 그거 참. 이 말 따라가요. 이게. 이게 여린내기, 못 갖춘 마디예요. Auftakt. 독일 말로. 이렇게 돼요. 마디가. 그렇죠? 근데 우리말은 이렇게 잘려야 되나요? 아니요. 물망초 꿈꾸는이지요. 그렇죠? 네. 실제 음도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물망초 꿈꾸는 아름다운 멜로디예요. 그러나 제가 강의하는 주, 주는 말과 음악의 관계입니다. 다른 거 얘기 안 해요. 우리 말로 만들어진 우리 노래가 왜 우리 말하고 맞지 않는가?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한번 해보세요. 물망초 꿈꾸는 시작! 물망초 꿈꾸는. 아, 좋아요. 제 귀에는 망초가 꿈꾸는 것 같이 들려요.
물자는 밖으로 튀어나오지 않아요. 발음 자체도. 네. 근데 망은 벌어지죠. 네. 거기다가 음까지, 강박에다가 음까지 높아버리니까 망초 꿈꾸는 거예요. 망초가 누구요? 왜 어딨어 망초? 물망초. 아무리 아무리 망자, 망자를 작게 해서 물자를 들리게 해서 물망초를 생각게끔 하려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것을 증명하는 게 있어요. 반주를 보면 뭐 아무튼 물망 할 때 반주가 들어가죠. 그러니까 틀림없는 강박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물망초 꿈꾸는 눈이 또 액센트예요. 여린 내기와 센 내기가 다 뒤집어져 버렸어요. 서양적 언어에 맞는 멜로디를 썼기 때문에 마치 서양 노래를 우리말로 번역해서 부르는 것 같잖아요. 내가 어저께 효과였지. It's the sea and white-head mountain. 이게 더 어울린단 말이에요. 동해물과 해물 잡탕이요? 물망초 꿈꾸는 노. 우리말은 물망초 꿈꾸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돼요. 제가 어거지로 반주를 다르게 하면 그래도 좀 나요. 오리지널대로 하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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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물망초 꿈꾸는 이렇게 들어가죠. 그렇게 할 일이 아니에요. 우리말의 액센트로 하면은 물망초 꿈꾸는 그 눈에다가 강박이 들어가는 화음이 변화가 생긴다든가 이러면 막 지금 어거지로 변화시킬 수밖에 없어요. 음이 바뀌니까. 우리 말과 맞지 않게 음악을 만들면 얼마나 부자연스러운지 아세요? 그런데 멜로디만 듣고 좋은 거야. 혼은 너무 꺼요. 넋은 너무 꺼고 빈 껍데기 말만 내 거요. 우리 음악에 우리 거 있어? 있어요? 없어요. 부모 있어요? 있어요. 부모는 있는데 왜 음악에 부모가 없냐고 지금. 우리가 지금 즐기는 음악에 우리 부모가 없잖아요. 전부 사생아야.
또 있어요. 네, 참. 그래도 내가 이렇게 뭐라 해도요, 우리 그 선배 되시는 여러 선생님들 속상해하지 마세요. 우리 운명이 다 그래요. 우리 운명이. 우리 모두 공통 운명입니다. 뭐 누구 한 사람이 잘못하고 잘한 게 아니에요. 세상에 애국가도 작살나는데 뭘. 그 다음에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참 다 좋아하는 노래. 저도 다 좋아해요. 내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뭐 나만 잘나고 우리 대단한 음악 선생님들은 뭐 다 못난 줄 아는데 그게 아니에요. 나도 똑같아요. 이런 음악을 먹고 살아왔어요, 제가. 서양 음악. 그 양놈들 찌끄레기 먹고 살아왔다고. 똑같아요. 누구, 누구, 누구 막 뭐라고 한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런 노래 있죠? 아름답죠? 이거 부르면 내 마음은 호수요. 그렇죠? 내 마음은 호수요. 그런데 강박을 볼까요? 내 마음은 호수요. 이거잖아. 내 마음, 음이 액센트야? 내 마음은 호수요. 네? 잘 들어봐요. 내 마음은 호수요. 그렇죠? 네. 그런데 이걸 이렇게 바꾸면 돼요. 반주를 아프탁트부터, 아프탁트, 열내기부터 시작을 해버리는 거야. 우리말처럼 내 마음은 호수요. 그렇죠? 내 마음은 호수요. Understand? 네. 다르죠? 그러니까 반주를 한 박씩 땡긴 거예요, 이렇게. 여린내기로 안 하고 센내기로. 센내기, 새내기, 센내기, 새내기. 비교해 보세요. 내 마음은 호수요. 이거 하고 내 마음은 호수요. 다르죠? 무엇이 자연스럽습니까? 우리 말과. 그러니까 지금 반주를 제가 바꿨으니까 반주에서 제가 지금 지적하는 이 문제가 증명을 해주는 거죠. 여기 그려져 있는 오리지널 반주가. 실감이 돼요? 네. 이거를 영어로 한번 해볼까요? 영어로 하면 기가 막히게 맞아떨어져요. My mind is, My mind is a lake. My mind is a lake. 그러니까 딱 맞잖아요. 영어로 고쳐서 부르면 악보하고 딱 맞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얼마나 서양 음악의 음악은 말이거든요. 말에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양 음악의 느낌과 화음과 그 선율 구조 이런 것들로 쭉 왔기 때문에 그, 그런 기분으로 멜로디를 쓰면서 거기다 우리 말만 붙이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한테 서양 음악이 지대하게 영향을 끼친 겁니다. 실감이 돼요? 네. 이게 지금 제가 여러분들이 많이 아는 몇 개의 곡들을 예를 들어서 그렇지 실제로 엄청나게 많아요. 대중음악도 그렇고 또 현대음악 하는 거 한번 보세요. 전부 현대음악 여기 하는 사람 있어요? 다 그리기 작전이야. 그리기. 그림 그리기. 무슨 소리인지도 모르고 그려요. 심심한데 노래나 하나 할까요? 세모시 옥색 치마. 에이! 서행기가 장건을 나래 쉬고. 아, 노래 정말 잘하시네. 우리나라 사람들이 세계에서 굉장히 그 목소리가 좋기로 으뜸입니다. 그 서양 성악을 전공하는 학생들이 외국 유학을 가면 다 인정해요. 최고의 목소리라고. 목소리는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름다워요. 그런데 지금 이 목소리는 다분히 서양적이죠. 서양 음악적이죠. 우리가 보통 벨칸토 창법이라고 하는 그런 거죠. 실제로 이태리 쪽에 깐소네라고 하는, 깐소네라고 하는 그 발음, 불란서의 샹송, 샹송이라고 하는 것, 독일의 리트. 지금 이 그 민요들을 얘기하는 그 가곡들을 얘기하는 그 발음 자체에서도 그 나라의 특색이 나오죠. 그렇듯이 우리도 우리 것이 돼야 되는데 우리는 그냥 너무 것만 다 돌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우리 가곡을 부르기 위해서는 서양적 그 발음을 해야 돼요.
서양적 발음을 한다는 것은 곧 서양적 발성을 해야 돼요. 제가 대학 이 학년 때부터 김자경 오페라단에서 상임 반주자도 하고 지휘자도 하고 그랬어요. 수많은 성악가들을 다 만났습니다. 성악가들은 대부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외국 곡보다 한국 가곡이 더 어렵다. 부르기가. 왜 그럴까요? 말이 안 맞잖아. 우선 말이 안 맞으니까 힘들어요. 그리고 서양, 서양적 그 언어를 가지고 노래를 해야 이게 편한데, 멜로디는 서양적인데 뻣뻣한 우리말로 하니까 안 맞아요. 그래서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가요에서 나타나는 그 영어식 발음, 그 부항기. 그러니까 서양 사람들은 그러잖아요. 말 자체가 공명이 되고, 어, 왔니? 어. 오, 예, 그래야 돼. 근데 우리나라의 성악, 성악을, 서양 성악을 하는 사람들은 말할 때도 그렇게 합니다. 말할 때도 일부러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그 몸에 배질 않기 때문에 서양, 서양 성악을 전공할 수가 없어요. 말을 바꾸는 거예요. 영혼을 바꾸는 겁니다. 말을 바꾸는 것은 영혼을 바꾸는 거예요. 무서운 일이죠. 지금 전 세계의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의 감성을 휘어잡은 음악적 감성, 휘어잡은 것은 아프리카 흑인들입니다. 스포츠 누가 잡았죠? 흑인들이 다 잡았어요. 스포츠. 그런데 대중음악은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대중음악이죠. 그 대중음악을 옛날에 영국에서 나타난 비틀즈가 있었죠. 네. 비틀었나? 아무튼 비틀즈 시절 한참까지 그 팝송에는 흑인들의 냄새가 없었어요. 오롯하게 백인의 모습이었습니다. Yesterday, 두루두루두루두루 전부. 그러니까 요즘에 휘트니 휴스턴이나 뭐 머라이어 캐리 이런 친구들이 지금 팝송 이쪽에서 아주 난리죠. 다 거의 다 흑인들의 시김새입니다. 바뀌었어요. 시김새, 그 맛을 내는, 예를 들어 우리나라 같으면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으, 으, 아라리가 아단 이런 맛, 맛을 내는 것. 그게 과거에는 없었어요. 요즘에 팝송처럼 그런 맛을 내는 그 간 맞추는 게 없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팝송까지도 백인들의, 백인들이 지배했던 그 음악까지도 흑인들의 맛으로 전부 싹 통일을 했어요. 스포츠 통일했죠. 음악 통일했죠.
그러면 다 했네, 뭐 이제. 다음은 우리 거 아니에요, 이제? 우리 거 가지고 우리 한번 히트할 수 있어요. 정말. 그러면 지금 전 세계, 지금 여기 계신 여러분들까지도 바로 그 서양적 감성에 전부 물들어 있습니다. 그거 왜 그럴까? 왜 유달리 우리나라만 이럴까? 분하지 않아요? 인도 사람들은 서양 사람들이 영국 애들이 와가지고 바이올린 들은 거야, 악기가. 그러니까 그 악기를 가지고 뭐 이상한 놈 악기네. 배때기다 턱 걸치고 어이씨 하니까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의 음악을 여기서 찾는 거야, 음을. 라짜다 디라라 이거 배워서 하는 게 아니고 막 울라고 하지 말고 좀. 그냥 악기 오니까 갖다 놓고 여기다 하니까 힘들잖아, 이건. 어거지로 막 두드려 맞춰야 돼, 이씨, 이렇게. 아, 근데 여기다 배때지다 딱 걸치고 하니까 얼마나 신감 편해. 어, 자기 음악, 음을 찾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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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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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게 내 노래인데? 이렇게 했어요. 근데 우리는 왜 이렇게 아무 무방비 상태에서 이렇게 많은 것들을 우리가, 우리한테 지금 와 있나. 내 건 하나도 없고 전부 너무 것만 있어요. 왜 그랬을까? 우리 역사가 그래요. 과거에 그 많은 세월 동안 확인된 걸로는 삼국시대부터 우리는 그 중국의 영향을 받아요. 중국에. 우선 한문이 들어옵니다. 한자가 들어와요. 그래서 우리가 쓰던 우리 말이 문자가 없었어요. 글로 쓸 수가 없었어. 그래서 한문이 들어오니까 신라시대 때 귀족들이 한문으로 우리 말을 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평민들은 몰라요. 뭐 그렇게 어려운 걸 몰라고 알아. 사는데 지장 없는데. 어찌됐든 수많은 뭐, 뭐 고려시대 거쳐서 이조 거쳐서 수많은 지금까지도 우리는 그 영향 속에 살잖아요. 우리말 사전, 큰 사전에 그 많은 단어가 나와 있는데요. 오십이 퍼센트가 넘습니다. 한자말이. 우리말보다. 엄청난 영향을 받았어요. 그러나 그 많은 영향들은 엄청나게 많은 세월을 거쳤기 때문에 우리화된 게 많아요. 예를 들면 우리 국악기라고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국악기라는 것도 실제로 중국에서 넘어온 게 엄청나게 많아요. 실크로드 타고 저 중앙아시아에서 넘어온 것도 있고. 문화는 그렇게 서로 주고받아요. 그러나 문제는 받아가지고 내 영혼을 표현할 수 있으면 좋지만 지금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내 영혼을 표현하는 게 아니고 갓쓰고 양복 입은 거잖아요.
내 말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념적으로만 말하게 됩니다. 이념적으로만. 그래서 자꾸 동떨어져, 멀어져, 자꾸 현실과. 그래서 자꾸 더블 마인드도 되고. 어찌됐든 그렇게 많은 세월 중국의 영향을 받긴 받았지만 그래도 중국 사람들이 어느 정도냐면 우리나라 사람이요. 중국의 그 저기 문묘 제례악이 있어요. 공자 제사 지내는 음악. 그 음악에는 음악이 중국, 지금 중국 본토에는 없어져 버렸어요. 그 전통 음악이, 자기네 전통 음악이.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배운 사람들, 우리나라에서 지금까지 그걸 그대로 해요, 연주를. 하고 지금 우리나라 와서 배워요. 거꾸로. 이런 대단한 민족 아니에요? 그런데 그거 한두 개 빼놓고는 전부 우리 거화 됐어요. 정말 우리 거라고 얘기할 수 있, 있게끔 됐습니다. 그런데 일제가 나타났어요. 천구백십 년에 한일 합방이 되면서 그냥 통째로 딱 잘려버린 거예요. 그 전까지는 그래도 그 영향을 입든 어쨌든 간에 응? 우리 나름대로 이렇게 쭉 해서 우리 전통이 제대로 잘 발전을 해왔어요. 그런데 일제부터 탁 잘라져 갖고 삼십칠 년 세월이 탁 없어져 버린 거예요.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라오너라. 한일 합방 때 일본 사람들이 다 교과서 개편해갖고 일본 동요를 그렇게 한 겁니다. 우리 몰라, 너무너무 너무너무 많아요. 그렇게 해서 오니까 어떻게 좀 해방되고 하려고 하니까 서양 음악이 돌아왔고 또 정신없이 휘몰았죠. 왜 그럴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얼마나 큰 나라가 되려고, 앞으로 시대에 정말 리더가 되려고 이렇게 많은 것들을 우리는 수용하나. 그러나 인재, 인재는 우리가 뿌리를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시간을 단축시켜야 돼요. 빨리 한 예를 들겠습니다. 제가 팔십 몇 년도에 한글날인가 텔레비를 봤어요. 이승만 박사와 주시경 박사의 얘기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승만 박사는 미국에서 영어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귀국을 해가지고 자기 부인도 영어 하는 사람을 얻었잖아요. 프란체스카. 근데 이 부인은 원래 그쪽 사람이었기 때문에 우리 말을 못해요. 그리고 남편이 자기가 쓰는 말을 해주니까 할 필요가 없죠. 뭐 너무 남자하고 얘기할 일도 없을 거고. 그래서 두 분이 대화를 할 때는 영어로 했답니다. 당연히 그랬겠죠? 그런데 대통령직을 그만두고 하와이로 갔어요. 임종을 맞이했습니다. 돌아가실 때가 된 거예요. 그런데 그 임종을 지킨 사람이 단 한 사람 있었으니 그녀의 이름은 프란체스카.
그런데 저보고 오늘 이런 얘기 하라고 그, 그렇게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위대한 이승만 박사께서는 유언을 한국말로 했습니다. 영어로 안 했어요. 이게 뭐야? 진실입니다. 어머니 뱃속부터 들었고 나와서 듣고 내가 썼던 말을 써야 돼요. 그게 진실입니다. 말이 바뀌면 사람이 바뀌어요. 아무튼 긴박한 진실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는 자기 말이 나오게 돼 있어요. 영어 필요 없어요. 내가 살 때 하는 거지. 필요에 의해서 하는 거지. 주시경 박사는 거꾸로 서재필 박사가 야학을 했어요. 야간학교. 그 야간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쳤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시경 박사는 그 야학에 가서 서재필 박사의 영어 수업을 들었어요. 가서 딱 수업을 듣는데 I am a boy. 그때까지 우리 한글은 세로쓰기와 세로쓰기를 했으며 띄어쓰기가 없었대요. 그러니까 얼마나 폭폭해. 이거 꽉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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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매, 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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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됐을 거 아니에요. 숨도 못 쉬고. 그리고 나 같은 놈 보면 무슨 말인지 이해하기 어려울 거 아니에요. 아, 그런데 영어를 배우는데 I am a boy 띄어쓰는 거야. 야, 우리말도 저렇게 띄어쓰면 된다. 그래서 우리말의 가로쓰기와 띄어쓰기를 창안했어요. 제가 이 텔레비전에서 지금부터 한 이십 년 전에 이 다큐멘터리인지 뭔지를 보면서 나 울어버렸어요. 예술가는 진실을 먹고 살지 현실을 먹고 살지 않아요. 죽을 때, 죽을 때, 죽을 때는 결국 진실로 돌아오는데 헛산 거 아니요? 하루를 살아도 산 보람있게 살다 가야지. 그냥 목숨만 유지해가지고 몇백 년 삶을 못 할 것이요. 그래서 아, 우리 음악에는 우리가 없다라고 하는 걸로 제가 어제 오늘 이렇게 이틀간 그 가요와 또 가곡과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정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어쩔 수 없이 우리 민족은 그럴 수밖에 없었다. 전부 인정하자. 누구 때문에? 우리 자식들 때문에.
나도 속상해요. 그래요. 내가 여기서 누구 응? 어떤 음악을 얘기했을 때 그 작곡하신 분 속상합니다. 이해해요. 저 개인적으로 그런 거 없어요. 다 드러내놓고 우리 잘못이 아닙니다. 우리 전체 민족의 운명이니까 우리 후손들한테 빨리빨리 시간을 단축해서 우리 민족이 미래 시대의 주인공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괜히 짓거렸어요. 연주하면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